우와, 오. 네, 반갑습니다. 카약피싱 한정우입니다. 오늘은 3월 15일 월요일입니다. 야, 그야말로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온 것 같습니다. 지역별로 봄꽃 축제도 좀 많이 하는 것 같고요. 좀 있으면 또 벚꽃도 만개하겠죠. 저희 낚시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또 시즌을 알리는 계절이기도 합니다. 제가 저기 출조 계획을 잡을 때는 항상 포인트도 중요하지만은 바람이 제일 적게 부는 곳으로 장소를 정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고흥에 있는 금산면으로 나왔습니다. 저번 주에 왔던 곳이죠. 여기서 쏨뱅이, 놀래미 대상어종으로 낚시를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재미난 낚시, 멋진 카약피싱 함께 하러 가시죠. 출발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했던 포인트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오늘 열물에다가 11시가 만조예요. 지금 초들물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6시가 간조니까요. 오늘 아마 오전 낚시만 될 것 같아요. 오전에 바짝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이 12시부터는 지금 굉장히 많이 분 걸로 예보가 돼 있어서 오전에 잠깐 바짝 해서 좀 땡겨서 좀 많이 좀 잡아야 될 건데 어떤 결과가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웜을 지렁이 웜을 이렇게 꼈습니다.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되려나? 물이 엄청 빨라서 지금 어느 정도 빠른지는 감이 안 옵니다. 어탄기가 있으면 좀 감이 오겠는데, 와, 30호 공터를 그냥 떠내려가네요. 자, 물이 좀 죽을 때까지는 이쪽 갯바위에서 최대한 좀 붙어 가지고 <laughs> 해봐야 되겠습니다. 물 너무 빨라요.
아, 물때가 열물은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는 항상 두 물때, 세 물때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조금 때나. 아무래도 꽝인 것 같아요. 자, 걸었어요. 자, 걸었습니다. 걸었어. <laughs> 아이씨, 아주 작은 녀석 같아요. 아, 얘는 진짜 보리멸이죠. 그 사이즈 좋네요. <laughs> 아무튼 하나 걸었어요. <laughs> 아, 얘는 괜찮아요. 사이즈 좋네요. 아, 얘는 사이즈 좋습니다. 야, 너 가져갈 거 없으니까 너라도 가져가야 되겠어. 보리멸이 이 정도면 사이즈 괜찮죠. 아, 일단은 첫수 있습니다. 첫수. 아, 보리멸인가? 비린내는 엄청 나는데. 그 멍통구리가 맹통구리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에요. 자, 일단 하나 걸었어요. 타이라바를 해볼까요? 타이라바 일단 지렁이를 끼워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도 좀 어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타이라바 있다가 지렁이 끼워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안 나오니까 뭐라도 해봐야죠. <laughs> 아, 바닥에 걸렸네요. 아, 물이 이렇게 잘 가. 자, 걸었습니다. 타이라바에. 우와, 와, 힘이 엄청 세요. <laughs> 타이라바에 걸었어요. 아, 쏨뱅이. <laughs> 드디어 잡았습니다. 아우, 씨.
타이라바에 쏨뱅이를 걸었네요, 드디어. 아, 쟤는 반응이 없더니 타이라바에 바로 그냥 줄을 한참 감아놨는데, 아, 사이즈 괜찮네요. 일단 하나 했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 그럼 타이라바로 계속 할래. 씨. 쫙 걸었습니다. <laughs> 오, 얘는 힘을, 와, 엄청 쳤는데. 오, 놀래미인가? 우와, 우와, 오, 광어를 걸었습니다. 광어. 우와, 약간, 와, 뭔 일이래. <laughs> 광어를 걸었어요, 광어를. 야, 이쪽에서 광어를 다 잡다니. 와, 야, 광어를 걸었습니다. <laughs> 야, 죽여주네요. 아, 일단 탈출 광어인데, 어우, 사이즈 좋아요. <laughs> 타이라바에 광어가 올라왔습니다. 이걸 어떻게 노냐? 아, 노는 것도 이래요. 와, 한 마리 그냥 제대로 잡았습니다. <laughs> 사이즈가 크니까. 야, 얼마 만에 이 광어 손맛을 보다니. 얼마 만입니까 이게. 자, 입질 왔어요. 아씨, 너무 빨리 치워버리신다. 아, 채미질이 너무 빨랐어요.
자, 왔어요. 자, 이번에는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걸었어요. <laughs> 와, 얘도 힘을 쓰네요. 얘는 광어는 아닙니다. 쏨뱅이 같아요. 와, 쏨뱅이 사이즈 좋습니다. <laughs> 아, 사이즈 좋아요. 야, 쏨뱅이 또 안 서 있습니다. 타이라바. 아, 좋은 건 좋은데요. 아, 이 녀석이 계속 따라왔었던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죠? <laughs> 바로 킵을 해도록 하겠습니다. 광어 피를 빼야 되는데, 자, 썰물로 바뀌고 나서 조금, 일단은 밥을 먹어야 되겠어요. <laughs> 밥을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전혀 지금 이제 썰물로 바뀌고 나서부터는 입질이 아예 없네요. 일단 잡은 물고기 쏨뱅이 한 마리 손질해 가지고 그걸로 반찬해서 점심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밖에 나가서 먹던가 해야 되겠어요. 손질부터 할게요. 이게 밖에 나가서 손질하기는 좀 그러고, 여기서 손질을 해서, 와, 이거 좋다. 오늘 잡은 거 중에 쏨뱅이 중에 제일 큰 걸로. 알았어, 알았어. 재미가 풀면 좀 미안하잖아. 쏨뱅이는 가시가 좀 많아서 조심해서 손질을 해야 됩니다. 바람도 불 것 같고 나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새우 볶음밥하고 그 다음에 또 닭꼬치 구워 먹을 거 가져왔습니다. 시치차. 자, 그 생선 말린 거 조미도 살짝 하고. 아, 이렇게 갖고는 안 되겠습니다. <laughs> 끄름도 생기고 <laughs> 타면 안 되겠네요. 그냥 바로 튀겨야 되겠네요. 아이씨, 술 안 가져왔더니 또 이런 현상이 일어나네요. 바로 튀겨서 먹겠습니다. 그냥. 다음엔 숯을 꼭 챙겨야 되겠습니다. 저 기름에 튀긴 것도 엄청 맛있어요. 아, 뭐야. <laughs> 불도 안 붙고 오늘은 정말.
다 됐습니다. 생선 다 됐고, 얘도 튀겨서 볶아버리겠습니다. 아, 정말 힘드네 오늘. 아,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밑으로 공기가 안 들어가서 오나? 아, 다음부터는 바람 분 날은 아예 펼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자, 이거는 이대로 놔두고 그냥 밥부터 먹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냥 더 먹을게요, 대체. 아, 볶음밥은 정말 맛있네요, 이거. 야, 쏨뱅이. 아, 튀기기 잘했어요, 그냥. 와, 정말 맛있네요, 쏨뱅이. 집에서 먹는 거랑 또 다른 맛이네요, 이게. 집에서 먹을 때는 그냥 바로 기름이 튀겼잖아요. 이건 지금 반 훈제가 돼 있잖아요. 숯불에다 약간 구워가지고 지금 튀겼기 때문에 아, 순향이, 불향이 많이 납니다. 배 무지 고팠는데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요. <laughs> 아, 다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laughs> 저어서 먹어야 되겠습니다. 저을 것도 없네요.
네, 다 먹었습니다. 커피도 다 마셨고 밥도 맛있게 먹었고요. 불이 잘 안 펴져갖고 좀 고생했지만은 <laughs> 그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오후에는 낚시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물이 많이 빠져버려 가지고요. 일단은 정리를 하고 나와 보겠습니다. 점심을 아주 <laughs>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화롯대가 불이 잘 안 붙어갖고 좀 고생은 했는데요. 그래도 배불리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바람 불 때는 화롯대를 앞으로는 <laughs> 안 써야 되겠어요. 불 너무 안 붙어요. <laughs> 불은 붙긴 붙는데 이게 화력이 위쪽으로 안 솟고 옆으로 퍼지니까 좀 뭘 해먹기가 좀 힘듭니다. 지금 포인트를 가려고 했는데 그쪽에 지금 노을도 있고 바람이 좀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다시피 간조라서 물이 완전히 다 빠졌습니다. 지금 오후 낚시를 해봐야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후 낚시는 포기를 하고 오늘은 좀 일찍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전에 광어 손맛을 아주 진하게 봐서 정말 좋았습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에 광어 손맛을 봤죠. 한 4년 만인가요? 정말 카약 밑으로 그냥 치고 들어가는 손맛이 <laughs> 정말 죽여줬어요. <laughs> 자, 다음 주에도 바람이 안 불면 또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봄 같은 경우는 오전에는 바람이 안 불어도 오후에는 바람이 터지기 때문에 다음 주도 바람이 오후에 불면 또 오후 낚시는 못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즐겁고 재미난 낚시했고요. 그러면 일찍 들어가서 오늘은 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